욕실 실리콘에 생긴 곰팡이는 락스로 간단히 제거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범위가 넓으면 새로 실리콘 작업을 하는 게 오히려 정신건강에 좋아요. 요즘엔 많은 분들이 셀프로 욕실 보수 작업을 많이 하시죠? 저도 실리콘 교체 작업을 해봤는데요. 처음엔 잘했지만 의욕이 지나쳐 결국 며칠째 욕실을 사용하지 못하게 된 사연이 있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주 청소한다고 했는데 어느새 곰팡이가 이렇게나 많이 생겼어요. 전에 다이소 실리콘으로 작업했었는데 이번엔 곰팡이에 강하다는 바이오 실리콘으로 작업했어요. 우선 칼과 도구로 오염된 실리콘을 제거했습니다. 곰팡이 가득한 실리콘 제거만으로도 깨끗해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실리콘이 남을 것 같아 약간의 곰팡이 핀 실리콘까지 제거했어요. 바이오 실리콘이 곰팡이에 강하다고 해서 구입해봤어요. 이런 타입은 실리콘 쏘아주는 도구가 필요해서 다이소 간 김에 구매했죠. 실리콘 꼭지 자르고 뾰족한 뚜껑을 끼워야 했는데 처음 사용해봐서 뚜껑 끼우는 걸 까먹고 실리콘 쏘았다가 당황했어요. 면 장갑 꼭 끼고 실리콘 닦을 걸레가 있으면 좋아요. 뚜껑을 사선으로 절단 후 실리콘을 쏘면 됩니다. 실리콘 건으로 하는 건 처음이라 초보 티가 팍팍 나죠? 몇 번 연습하니 초보도 쉽게 할 수 있겠더라고요. 실리콘 쏘고 스크래퍼로 쓱 밀어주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몇 번 하다 보니 전혀 어렵지 않더라고요. 실리콘 작업은 어렵지 않게 끝났어요. 실리콘 작업을 수월하게 끝낸 후 더러워진 욕실 바닥에 줄눈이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몇 년 전 줄눈 시공한다고 사다 놓은 약품이 생각이 나서 줄눈까지 도전했습니다. 하얀색을 기대했는데 은색 펄이 들어간 제품이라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아까워서 시공했어요. 제대로 하려면 마스킹 테이프도 붙이고 해야 하는데 귀찮아서 그냥 했어요. 처음에는 줄눈 작업도 별거 아니라는 생각을 했었죠. 곰팡이 제거하고 새로 실리콘 작업을 마치니 욕실이 깨끗해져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실리콘이 남아서 원래 흰 부분이 아니던 곳까지 쏴버려 전체적으로 부자연스러워졌어요. 그래서 복구하려고 오래전에 사둔 줄눈 약품으로 작업했는데 며칠이 지나도 줄눈이 마르지 않네요. 날씨가 습해서인지 너무 두껍게 발라서인지 아니면 오래된 제품이라 그런지 아직도 일부가 끈적거려서 욕실을 못 쓰고 있어요. 확인한다고 만졌다가 손에 묻어서 결국 손소독제로 닦아냈고 가족들에게 원망만 들었네요.
줄눈 작업하신 분들 어떠셨나요? 건조되는데 며칠씩 걸렸나요? 후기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욕실 실리콘과 줄눈 셀프 시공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실리콘 작업은 건조도 빠르고 초보도 할 수 있어 도전할 만했지만 줄눈 작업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서 당황했어요. 셀프 시공 도전하시는 분들, 특히 줄눈 작업하실 때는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말고 충분히 건조된 후 사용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